대한민국 인구의 67%가 스마트폰을 쓰고 있고 그 비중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모바일의 중요성도 점차 커져가고 있는데요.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화면. 이 작은 화면을 통해 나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잘 전달하기란 쉽지 않습니다. 이렇게 모바일의 협소한 지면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더욱 효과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탄생한 상품이 바로 클릭초이스 플러스입니다. 클릭초이스 플러스의 가장 큰 장점은 미리 보기 화면을 추가 제공하여 업체, 상품에 대한 더욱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여기 클릭초이스 플러스 펜션의 예를 들어볼까요? 모바일 네이버에서 가평 펜션을 검색하면 펜션 영역에 최대 5개의 광고가 나타납니다. 이 통합 검색 결과 화면에서는 대표 이미지와 함께 업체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이 제공됩니다. 그중 이곳을 보면 우리 업체에서 제공하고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아이콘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. 좁은 화면에서 설명 문구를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업종별로 주요한 부가 서비스들은 부가정보 아이콘으로 간편하게 등록하시고 설명 문구는 더 알차게 활용해보세요. 자, 이 중 하나의 업체를 선택하면 미리 보기 화면이 나타납니다. 미리 보기에서는 개별 업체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 탭에서는 간단한 이미지와 업체 정보가, 다음 탭에서는 업체의 위치 정보와 부가 정보들이 제공됩니다. 업종별로 최저가, 휴무일 등의 정보와 다양한 부가 서비스들이 한눈에 보기 좋게 제공되고 업체 이미지도 플리킹하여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업체의 위치가 중요한 업종의 경우 큰 화면으로 상세 위치를 확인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부가정보, 위치정보, 다양한 이미지까지 업종별로 모바일에 최적화된 이 템플릿은 광고 관리 시스템에서 쉽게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. 광고 관리 시스템에서 클릭초이스 플러스를 선택하시고 업체 정보 추가하기를 눌러주세요. 내 업종에 맞는 이미지, 부가정보 등을 한 번에 쉽고 편리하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펜션, 베이비 포토 등 업종별로 최적화된 UI를 제공하는 클릭초이스 플러스를 활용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